예측 실패! 예측 실패! 아니, 거기도 있을 줄 몰랐지. 어, 뭐야? 네? 실프님인데? 여보세요?
여보세요.
왜요?
진짜 못한다.
응, 아니야?
<laughs> 들어갈게.
킬렉이 들어가자, 들어가자.
내기 고?
어어, go go.
오케이, 오케이.
카베 스베.
아, 나는 카베는 취급을 안 해.
Yes. 아.
어, 안 깔려있거든.
그 카베 취급 안 하면은 그 레식에서 카베이라는 하나?
아, 진짜. <laughs> 들어갑니다. 아, 스팀 코드 좀 알려줘.
에. 아, 맞다. 기다려.
말이 좀 짧네.
오라버니.
그럼.
어휴, 그냥 어휴.
일단 손풀기 좀 하고 하죠, 내기.
그렇게 해. 오케이. 손 푸시면 자신 있으신가 봐요. <laughs>
되게 깐족거리네. <laughs> 되게 깐족깐족하네.
방금 봤지, 나 배그하는 거.
아, 그 베릴한테 죽을 때 봤어.
어어.
에임이 무슨 순간이동하더니 엉뚱한데.
아니, 오라버니가 어제 프리파이어 하래가지고 그냥 나 주입식 교육 때문에 오라버니 생각이 확 나는 거야. 막 게임하는데.
배그에서 누가 프리파이어해? 배그 할 줄 모르네. 잘한다더니.
개 잘하거든요?
개 잘해?
응.
오케이, 나 버스 좀 태워줘봐, 그럼.
오케이, 오케이. 사람들이 다 555 채팅 치는 거 못 봤어?
어, 나 못 봤어. 나 딴 거 하고 있었어.
<laughs> 이악 물고 못 본 척하네. 어디로 내려?
일로와. 1번.
어디? 오케이.
야, 좀 멀리, 멀리 가야겠는데? 세연아?
오케이. 별로 안 먼데.
멀리도 오는데? 왼쪽으로 도망갈까? 아, 오더 좀 해봐. 잘한다며.
아, 뭐 오라버니가 하라는 대로 해야지. 내가 의견이 있나?
맞는 말 같기도 하고.
별로 가자.
베릴. 다 죽었다.
나도 저 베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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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베릴.
너 반동 못 잡잖아.
<laughs> 아까 저 베릴로 몇 킬 했는 줄 아세요?
몇 킬?
7kill 했어요.
몇 킬?
7kill.
7kill? 안 봤다고 또 구라.
<laughs>
아, 얘도 입열구네.
아닌데.
에휴.
나 베릴 나오면 줘.
알았어. 너무 떨어져 있지 않아?
아, 가.
살짝?
아, 왜, 무섭나 봐?
어, 여기 베릴, 베릴.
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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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베릴 주려고.
가는 중, 가는 중.
아, 먹기 싫으면 말든가. 안 알려.
아, 가는 중, 가는 중, 가는 중, 가는 중, 가는 중. 원래 여동생한테 sweet하다던데, 아닌가?
뭐가? <laughs>
내가 아는 sweet이랑 그 정의가 조금 다른가?
아, 오, 오.
베릴이 어딨어? 베릴이 어딨냐고.
어? 베릴 저 앞에. 아, 왜 때려? 왜?
안 때렸어. 안 때렸는데. 아니, 총알을 다, 응.
총알? 여기.
어? 이걸 순순히 준다고? sweet할 수도 있겠다. <laughs>
어. 현아, 자꾸 멀리 가지 마.
뭐 분리불안 있어? <laughs> 왜 그래?
아니, 아니, 너 죽으면 내가 살려줘야 되잖아.
뭐 내가 애착 인형인가?
근데 너무 멀면 못 살리니까.
아, 내가 살린 입장이 아니라? 아, 근데 너무 맛있어.
맛있어?
<laughs> 어우, 있어고.
나 구상 하나도 없어.
어, 그렇구나.
그렇구나가 아니라.
일로 와. 줄게.
어.
왜 대답이 늦지?
주세요. 구상.
주세요란다, 주세요. <laughs> 그냥 주려고 했는데?
아, 이제. 아, 음.
그냥.
내 머리에 난 수백 개의 새치 중 절반 이상이 너 때문에 난 것 같기도 하고.
응. 하루 만에.
나 머리가 잘 자라거든. 어.
125쪽에 사운드 났어. 총 사운드.
싸우면 이길 수 있어?
그럼.
오케이, 오케이. 믿고 따라간?
화이팅!
아,
<laughs>
화이팅.
나 이제 그 편하게 오빠라고 부르면 안 되지.
음.
<laughs> 그 네 글자가 너무 오글거려.
아, 그럼 부탁합니다 하고 정중히 부탁하면, 음.
응, 아니야, 오라버니. 응.
앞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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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에.
아,
이 왼쪽에 딱 붙어 있어. 어머, 어머, 어머. 나 진짜
엄살 보소. 스르륵 먹을래?
조심.
스르륵?
스, 뭐라고? 스르륵?
스르륵, 스르륵.
아, 나 있어.
뭔가 뒤에서 사운드 난 것 같은 느낌이 들어.
느낌이면 안 믿어도 되겠네.
맞으면 어떡할래?
몰랑.
맞으면 누나 해줘.
<laughs> 싫어.
<laughs>
어, 왼쪽, 왼쪽 사운드. 300.
무서운데?
어떻게? 어, 또 들림.
내가 몸통 박치기 할 테니까 쏴볼래?
어, 몸빵? 몸빵?
<laughs> 너 왜 <laughs>
배그에도 몸빵이 있어? 너 배그 잘하는 거 맞지? 그지?
나 약간 포지션 탱커 좋아하는 편.
윈스턴 같이?
응. 닮아가지고.
그런 거 같아. <clears throat>
나 알아? <laughs> 깜짝이야. 저거.
쫄보 귀여워.
응, 아니야.
쫄보. 우리 쏜 것도 아닌데.
<laughs> 자기는 쫄보 아니라고 생각하지?
냄.
아하. 아까 화들짝 놀라던데, 하나 잡을 때.
별로?
응, 아니야.
되게 조용, 어? 저기 65. 65 사람 하나 뛰어온다. 어? 이 건물 안에도 있어.
안에 소리. 건물 안부터 닦아야겠는데? 근데 오빠가 발걸음 소리 너무 많이 냈어. 이미 알아, 얘.
내 잘못이라는 거야? <laughs> 어, 어, 어?
<laughs> 아, 그래?
밀어버릴까? 밀어?
미라.
너 혼자 밀어. 난 무서워.
뭐지? <laughs> 나오겠다. 아, 씨발! 아, 죄송해요.
어? 어! 전화! 어떻게 된 거야?
<laughs> 아니, 밀자매! 아니.
아, 채원이 진짜 살짝 귀엽네. 내가 지켜줘야겠네. 아, 잘 봐.
아, nice try. 삐.
빠른 참가?
그래?
오케이, 빠른 참가.
내기하자. 이거 뭐 나올지. 산호.
나는 그러면, 에란겔.
아, 빨리 정해야 돼. 제발. 왜 뭐 나왔어?
아, 저 오늘 그만할게요. <laughs> 씨.
<laughs> 뭘 그만해, 뭘 그만해.
아니 근데 뭐 걸고 내기하는 거 없었잖아. 소원 걸고 내기하기 이런 거 없었잖아. 그냥 내기라고.
추하다.
<laughs> 나 원래 추해.
근데 진짜 추하죠, 그죠?
나 원래 추해.
근데 가서 채팅창에 나락 좀 쳐주세요.
응. <laughs> 와, 이거를 어그로를 불러 모은다?
버릇 좀 고쳐. <laughs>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그렇게, 오케이.
아, 원래 다사다난하게 많은 일을 겪어봐야 나중에 진짜 힘든 일이 닥쳤을 때 견뎌낼 수 있는 거야.
오케이. 아, 혹시 오빠 스트리머도 밴 해봤어?
<laughs> 어.
<laughs>
근데 방제가 왜 형님과 듀오야?
어?
왜 형님과 듀오냐고.
막 방제 몰래 보고 그러나 봐? 내 방송 안 본다며.
사이다 마셔야지. 역시 사이다는 칠성 사이다.
그럼 콜라는?
코카콜라.
아, 제로 콜라지. 아.
제로콜라?
<laughs> 콜알못. 제로 콜라의 맛을 아직 모른다고? 이제 곧 알게 될 거야. 살면서.
살면서 연륜이 느껴지는 발언.
<laughs>
너 사실 31살인 거 아니야? 너 연하의 햅틱 어떻게 아냐고. 빨리 해명해.
아니, 연하의 햅틱을 모르는 사람 있어?
21살 안다고요?
계신 분 있나?
본인이 21살인데 안 돼. 진짜 어쩌라는 건지.
<laughs> 그렇게 막 말해도 되나?
막말?
응.
막말이 뭔지 보여줄까? 아, 내가 오늘 이상한 사람 방송 보다 와가지고 성격이 좀 안 좋다.
Yes.
여기 김뚜띠라고 좀 사람 화나게 하는 재주 있는 사람이 있어.
이상한 사람이 누구야?
어? 어? 리리야! 내가 구해줄게. 진짜 걱정하지 마.
아니, 아니!
자식.
아니! 이거를 와, 에임 쩐다. 수류탄 에임. 아, 핵이야. <laughs> 아, 신고하고 갈게요.
괜찮아. 이제 손 풀렸지? 이제 킬내기 go?
방금까지 손풀 그래?
산업 킬내기?
아, 고? 뭐 걸고?
뭐 간단하게 10,000원 걸고 할까?
애교 걸고 하자. 재미없잖아, 10,000원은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애교 걸기 하자. 그럼 나는 오빠한테 해줘 해줘 한번 갈게.
아, 애교도 재미없어. 아니, 있잖아. 그게 그거 말고 <laughs> 아주
아. <laughs> 전 프로라고? 근데 전이잖아요. <laughs> 지금 아니잖아요.
맞는 말이야.
<laughs>
요즘 배그 하지도 않았어.
나도 알았어. 자꾸 보험 깔지 마. 추해. <laughs> 아.
알았어. 딜 좀 넣네.
<laughs> 그만해?
아프다.
<laughs> 미안해. 둘.
딱 둘.
2kill 챙겨갑니다.
오, 가능?
10가능.
10 가능? <laughs>
<laughs> 그만.
바로 가셨는데?
살려주세요. 오빠 살려주세요. <laughs> 제발.
걱정하지 마.
아, 제발. 아, 이 새. <laughs> 아, 짜증나.
랄랄라, 이겼다.
근데 건 거 없었잖아.
애교 걸었던가?
아니, 근데 건 거 확실히 없었잖아.
애교 걸었어.
안 한다 그랬잖아.
애교. 아닌데?
확실히 애교 걸게 이거 이렇게 안 했잖아. 재미없다며.
아니, 두 번이나 이렇게 얼렁뚱땅 져놓고 그러시면 아까도 이러셨는데. 어, 뭐야? 안에 온 거야? 프리파이어 하는 거야?
레식 좀 해봤나 본데?
지리네. 별로 못해.
어, 재수없어.
진짜 못해. 근데 이겼네.
<laughs> 아니면 두 번째 판까지 그거.
누적?
아,
아, 그럼 3세판?
아, 오케이.
오케이. 야, 그럼 이 판 킬 좀 많이 해도 되나?
그 여동생한테 스윗한 거 맞죠, 님들아? 그렇게 들었는데 뭐지, 아닌가?
<laughs> 나 뭔가 좀 나쁘게 하고 있나?
아니요, 아니. 오빠는 게임 잘하고 진짜 너무 멋있어. 근데 sweet이 다른 거였구나. 좀 쓴 거였구나. 아, 방제가 형님이어서 그런 거야?
그럴걸?
쓰다.
써. <laughs>
<laughs> 쓰네.
미안해.
<laughs>
킬 좀만 하고 갈게, 그러면.
어, 어, 어. 나 이제 내기 안 할래. <laughs>
<laughs> 너무 많아! 나이스!
씨, 어떡하지? <laughs>
님들 기대하세요. 제가 꼭 보여드릴게요.
기대, 아니야. 근데 뭐. 잠깐! 추천 영상 보고 가. 안녕.